이렇게 해서 이제 우리가 보유하고 있는 종목을 한번 이제 쭉 훑어본 거지.
음,
그래서 다음으로 이제 하려고 하는 거는 얘네들 어떻게 할까? 살래? 말래? 아니면 저쪽으로 보낼래? 한 번 더 이제 점검하는 시간을 가질 거고, 그 전에 좀 전에 이쪽을 다시 한번 정리를 했다고, 우선순위를.
음, 음,
그래서 상신전자 다음에 희림, 희림 다음에 KM, 그 다음에 오성첨단소재, 넷마블, 재룡산업, 이 얘네들이 이제 앞으로 이동된 거지. 이 대연이 이제 조금 뒤로 밀린 거고, 그 다음은 앱코, 한국토지신탁, 한신기계, 다음은 디알젬, 디알젬 다음에 이제 에스텍파마가 온 거지. 얘가 우선순위가 이렇게 바뀌었다고. 에스텍파마 다음은 고려산업이 왔고, 고려산업이 굉장히 안 좋아져 가지고 에스텍파마 다음이 고려산업, 고려산업 다음이 강원전선, 영풍정밀, 코웨이, 남화산업, 한샘, 고려아연, CMS에듀, 동화약품, MPC, 남광토건, 이 순서라고. 그래서 물타기를 항상 생각을 할 때는 이 순서대로 요 순서에 맞게 얘하고 얘가 같이 떴어. 그러면 당연히 남광토건을 먼저 사야 된다는 얘기야.
음, 어,
이해됐지? 그리고 디알젬이나 에스텍파마가 떠도 얘네들은 한 번 더 생각을 하는 게 좋다고.
어.
이쪽은 한 번 더, 진짜 한 번 더 생각하는 게 좋아. 차라리 장대양봉을 기다리는 게 나을 수도 있을 정도로 이쪽은 안 좋은 애들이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장대양봉을 기다리는 게 차라리 나을 수도 있다.
양봉을 기다려라. 어,
그래서 이 물려있는 애들은 사실 마지막 물타기 같은 경우에는 항상 장대양봉 그냥 발생될 때까지 기다리는 거거든.
어. 그래, 오늘 이거를 까먹었었어. 그래서 영풍정밀을 물탈 뻔했어, 잘못하면. 장대 양봉 발생될 때까지 기다리는 게 낫다.
그래서 남광토건은 이제 뭐 삭제 예정이라는 거는 이제 머릿속으로 잘 기억을 해 놓을 거고, 얘는 이제 이동을 완전히 시켰으니까 얘는 지워버리고, 다음으로 할 얘기는 이제 이 매수 예정인 종목, 급등주 11종목에 대한 얘기인데, 여기서부터 이제 이만큼인 거지.
음,
그래서 앞으로 어떤 종목들을 포트폴리오를 할 거냐라고 했을 때, 이 물려있는 종목들을 하나씩 하나씩 이제 막 날려가면서 금액을 줄이면서 현금화를 시키면서 신규 편입되는 종목들은 일단 제일 중요한 거는 실적주. 여기서 얘기하는 실적주는 최소 성장주 이상의 실적이 필요한 거야. 그래서 이때 실적은 분기 실적이지. 그래서 실적주 할 거라고 앞으로. 그 다음에 아까도 얘기했지만 남북 테마주, 경협주지. 남북 경협주. 지금은 민주당 시대니까. 그래서 남북 경협주를 할 거고, 그리고 대선이 이제 내년에 있기 때문에 대선 테마주 얘네를 이제 신규로 발굴을 하게 되면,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대선 테마주가 희림, 이 삐리삐리한 애가 얘가 있는 거고, 또 한신기계가 있지. 한신기계가 또 대선 테마주지. 그래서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종목이 대선 테마주냐 아니냐, 이거는 좀 알고 있어야 된다고. 왜 삐리삐리한지도 알고 있어야 되는 거고. 그리고 하나가 빠진 게 계절주, 계절 테마주. 이 실적주 안에는 사실 뭐 전기차나 바이오나 뭐 이쪽은 다 지금 실적주에 들어가는 종목들이 거의 대다수라서 잘 선정만 해두면 SK바이오사이언스 같은, 그리고 이제 전기차 관련된 것도 이제 이 안에 포함이 돼 있기 때문에 요 정도 얘기를 하고 시작을 해도 될 것 같아.
이건 내일 하면 안 될까?
뭐 그래도 되고.
시간이 너무 늦었어.
그래, 그럼 여기까지만 하는 걸로 할까?
음, 음,
근데 한번 차트만 쭉 훑어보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음. 그래, 그러면 차트 상으로 좋은지 안 좋은지 그만 보자.
600번 기준으로만. 그래서 일단 그냥 한 번에 다 켜버리고, 그래서 위에서부터 그냥 쭉 11개 종목밖에 안 되니까. 푸드나무는 엄청 좋지 지금.
근데 너무 많이 간 건 아니에요?
아니야.
세 배면은
너무 많이 가긴 했네 사실.
우리 지금 세 배 보고 있는데, 그래.
3배 보고 있으니까 얘는 보내자. 지금 보수적으로 봐야 되니까. 그래서 우량주 고점 탭으로 사실 진입해도 되긴 해.
진입하면 안 돼, 지금. 그러면 내일 뭐지?
왜냐면은 첫 번째 파동일 뿐이라서 지금.
그럼 내일 뭐지? 제발, 음봉, 음봉 나왔어. 그 다음 양봉에 사도 된다는 얘긴가?
그치. 양봉 이제 봉쇄 매매법하고 저항선 돌파 섞어서 이제 해도 되는 거지.
음, 음, 그럼 어떻게 해야 되나?
뭐
저 오늘 보니까, 어,
자기 선택이야. 왜냐하면 지금 신고가 찍고 나서 여기가 신고가잖아.
음,
이제 여기가
음,
처음 이제 상장한 첫날이니까 신고가 찍어서 조정받은 것 뿐이라고 생각을 해야 되거든 이거.
음. 그럼 저기만 확대해봐.
그러면 그리고 이제 경기저항선 돌파야. 그러면 4배는 무조건 뛰는 거잖아.
음, 음.
뛰었다고.
그래.
얘는 신세계지. 외국인이 지금 안 나갔기 때문에
음.
굉장히 좋은 차트긴 하지.
그럼 내일 양봉 나면 들어가도 되나?
얘는 이제 투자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어.
음,
그잖아.
음,
투자해도 된다는 차트야. 일단은 룰대로 하자고. 룰대로 버려. 지금은 아깝지만 4배, 지금은 3배. 3배면 3, 3, 9, 한 4만원 정도? 4만원 정도까지만 하자. 우리가 그랬으니까. 이미 올라갔으니까 그만하자고. 다음은 엘비로셈. 속가 내야 되니까 일단은 얘는 뭐 이제 시작이라 장대양봉 아직 살아있고, 장대양봉이 살아있는 거 맞아? 얘도 장대양봉이라 얘 보고 들어간 거지 우리가.
음.
그러면 2m로 떨어지면 안 되잖아.
떨어졌네.
그러니까 엘비로셈도 저점으로 보내버려야지. 우량주로 과감하게 보내야 돼. SK바이오 얘도 11만원에서 3배 33만원. 아직은 안 갔지. 티앤엘 할 거라고. SK바이오 뭉세계 매수법으로 그냥 바로 사버릴 거라고.
음. 어,
티앤엘도 마찬가지로 지금 18,000원에서 곱하기 3, 38에 24, 54,000원. 아직 안 갔으니까 좀 더 해도 되고. 티앤엘 해도 된다고 자기야. 쿠콘 같은 경우에는 지금 56,000원에서 뭐 80,000원이니까 아직 여전히 해도 되는 위치고, 장대양봉 살아있고. 그 다음에 뷰웍스 16,000원에서 3618.
48,000원.
까리하네. 나도 일단 얘는 한 번도 산 적이 없으니까 저쪽으로 보내버리자. 얘는 또 우량주야, 내 기억에. 그래서 우량주 탭으로 뷰웍스도 보내버리죠. 아, 고점 탭으로. 안 해. 이번 타이밍에서는 안 하겠다는 거지. 전체장이 안 좋으니까 최대한 보수적으로 접근하자는 거고. 다음은 아이센스 15,000원에서 34,000원, 30,000원. 아직은 조금 더 해도 되고.
진짜 좀 더 해도 돼? 역대 차트를 보면 경기전선 돌파가 맞고. 다음은 대아티아이. 이건 남북 테마주라서 얘는 3배가 아니라 10배라도 <laughs> 해야 되는, 남북 테마주 하나는 해야 되니까 경협주. 우리가 이 남북 경협주로 선택한 애는 얘 하나야.
지금 딱 3배네.
좀 더 할 거라고.
개파락이 좀 심하긴 하네.
얘는 떨어지면 물 타면 되기 때문에 상관없어.
음.
지금 이제 대아티아이까지 했고, 티엘비는 아직 장대양봉 살아있으니까 하면 되고, 저점은 36,000원.
그러면은 저 음봉을 반 덮었거든, 오늘?
샀어야지.
샀어야 돼?
내일 아침에 치고 올라가면 사야지.
아, 근데 반도체 관련주라서 사기가 싫더라고.
그럼 사지 마.
음,
안 사고 싶으면 안 사면 돼.
음.
그리고 이제 오르면 그냥 뻐꾸기인 거지. 원래 그런 거야. 인생에 뭐 있어? 좀 덜 벌어도 돼. 잘 벌고 있는데 뭐. 모비릭스는 19,600원. 아직은 해도 되고. 다음은 에스디바이오센서 54,000원에서 68,000원. 아직은 해도 될 것 같고, 장대양봉도 살아있고. 그래서 8종목으로 줄여버린 거지 우리가. 그래서 이 얘기가 무슨 얘기냐면, 여기서부터 다시 보면 얘는 우량주 고점 탭으로 보내버렸으니까 버리자. 엘비루셈도 저쪽으로 보냈으니까 버리자. 다음에 SK바이오사이언스는 하자. 티앤엘도 하자. 그 다음에 쿠콘 하자. 아이센스 하자. 그 다음이 티엘비 하자. 모비릭스 하지 말. 모비릭스 어디 갔어?
아, 뷰웍스를 하지 말자고 했지.
아니, 이 순서대로 좀 놀려고
아, 그래.
내 증권통하고 맞추고 있는 거야. 모비릭스 하자. 그 다음에 대아티아이. 왜 이렇게 안 맞지? 아이센스 다음이 대아티아이. 이쪽이 꼬여있네. 아, 4989에서 그런 건가? 아닌데.
거기 뭐가 있구나.
중요하지. 정리가 항상 제일 중요한 거야. 뷰웍스 안 한다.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왜 일곱 개냐?
왜?
에스디바이오센서가 없네. 이것도 하지마.
왜? 장땡봉이 살아있다며.
얘 적자 아니었냐?
아니지, 얘 뭔 성장주 아니었어?
아, 성장주였나?
그거잖아. 코로나수혜주 진단키트.
어허. 그래, 에스디 바이오센서.
아니었어? 그
아, 내가 기억이 안 나.
그 뭐지? 제목, 그냥 한번 보면 되지.
그래 하자. 이건 코로나 수혜주.
뭔가?
코로나 수혜주로 하자고. 우리가 코로나 수혜주로 하고 있는 게 SK 그게 있긴 한데, 지금 바이오주가 몇 개야 그러면? SK 바이오사이언스하고 두 개만 있나? 동화약품도 있잖아.
걔는 제약이라고 해야 되나?
제약이 바이오야.
그래, 같은.
영어로 바이오가 <laughs> 한국말로 제약인 거지 뭐. 한국말도 아니고 한문인 거지 뭐.
아니, 조금 다르지 않나?
아이, 도찐 개치냐.
그래.
한미약품을 바이오주라고 부르지. 한미약품 바이오주야. 이름이 SK 제약, 제약과학 이렇게 줘야 되는데 뭔가 좀 이상하지, 그지? 그런 거지 뭐.
생명과학이야? SK 생명과학?
이게 생명은 아니지 또.
아니, 또 아니야.
하여튼 지들 마음이니까.
어.
그리고 겹치는 업종이 한 번 더 이제 점검 좀 해보고 쭉 보면서 겹치는 게, 지금 우리가 건설주를 좀 많이 들고 있으면서 건설주를 제일 많이 물린 것 같아.
그치, 한 번 사이클이 지나갔지.
아무튼 건설주가 너무 안 맞아. 아씨, 우리하고 너무 안 맞아.
뭘 많이 먹어놓고 뭘 또 안 맞아.
아, 그래도 안 맞아. 항상 맨 마지막에 고생하는 거는 건설주, 그 다음에 이 철강주. 철강주도 마음고생하다가 겨우 털고.
누구?
어? 그거 뭐 100% 먹고 막 하다가,
현대비엔스틸?
현대비즈니스틸도 살짝 마음고생을 했었잖아.
어, 어, 그러다 다시 갑자기 급등했잖아.
그 합병 안 한다고 해가지고 그냥 반토막 날 뻔 한 거 아니야. 어찌됐든. 자, 여기까지 하고 오늘 끝내자고.
응, 또,
너무 시간이 늦었으니까.
그래, 아, 수고했네.